아니면은 저기 뭐야 빛의 속도로 까줄까? 이분은 이분이 누군지 모르시는군요. 이 사람으로 할 것 같으면 도사 귀를 일남으로 잡는 남자 낭만 유저 파닥몬입니다. <laughs> 아, 그러면 자, 브금 하나 제가 자체적으로 깔겠습니다. 우리 파닥몬의 주제곡. 아, 잠깐만. 나 그거 깔 거야. 이거 깔 거야. 잠시만요. 바탕화면 어디 보자. 소리 왜 안 들어와? 이거 아닌가 보다. 잠시만요. 아씨. 음악 하나 깔고 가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아, 잠깐 미안해요. 내가 지금 잠깐만. 아, 여기 있다. 요거야. 우리 파닥몬 주제곡. 자, 가보자. 왜 안 나지 소리가? 나세요 지금? 안 나죠? 그냥 내가 PC 소스로 아예 넣어버릴게. 갑니다. 아, 빠르게 까고 들어갈게요. 퇴근각이다. 자, 축축축축. 어? 효과음 껴, 아, 예. 효과음은 좀 있어야지.
갑니다, 여러분. Let's go! <laughs> 황만 나왔다.
내 도움이 필요한가? 무슨 일이지?
자, 파닥몬 이거, 아, 황만 있네. 아하. 그래도 뭐, 아휴, 씨. 그 중문구? 아. <laughs> 씨.
쓸데없는 생각이 많군.
아. 오늘의 교훈. 도박은 좋지 않아. <laughs> 미안해요, 파닥몬. 최선을 다해서 깠는데. 이러고 내가 깠는데. 아니. <laughs> 오케이. 오늘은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. 잠깐만, 뭐가 있어? <laughs> 아니야. 우리 지금 여기서 그만합시다. 더 누굴 더 망하게 할 수 없어. 혹시 더 할 사람 있나요? 장건 까드릴 수 있는데. 지금 요 기운 아시죠? 저번에 우리 파닥몬 거 까주고 나 바로 황금빛 원단 먹은 거 알죠?
없어요? 아니. 아씨, 저 방금 제 거 킬 뻔했거든요. 큰일 날 뻔했어. 아니야, 저 진짜 오케이. 잠깐만. 아니 뭐 하늘 사람 없으면 저 얼마 없거든요. 전장에 지금 한 4억 있나? 그것만 까고. 아 근데 잠깐만, 내 자리가 없겠다. 그런 걸 떠나서 잠시만요.
내가 친히 도와주도록 하지.
자리는 있네. 아유, 내가 파당문 때문에 내가 야. 잠깐만. 내 전재산 털고 간다. 아이, 그래도 내가 이제 미안하니까 이득이 없는 건 아는데 잠깐만. 이거를 어떻게 밀어넣어야 돼? 아우 씨, 더러워. 됐어. 응, 아까 우리 틀었던 거 어쨌어? 아, 내가 가려고 껐구나. 다시 간다. 아씨. <laughs> 아, 너무 순삭인데? <laughs> 아이씨, 돈이 없으니까 또 말도 안 되게 빨리 끝나네.
나중에 연애나 저기 누구 줘야겠다. 오케이. 자, 다음 사람 빨리 보내요. 자, 한잔해. <laughs> 자, 우리 누구야? 따담님 빨리 들어와요. 누구야? 철민님이야, 누구야? 철민님이야, 따담님이야? 빨리 들어와요. Let's go. 야, 불금인데 이런 거 하고 자야지. 우리 한 명 빵파리 한번 하고 자야지. <laughs> 아, 우동님 어서 오세요. 저 이제 갈기 직전인데 지금 장건 멸망전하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안 해도 돼요. 뭐 부담되면 그러면 우리 할 거야 안 할 거야? 철민님하고 저기 누구야? 따담님하고 막 그런 재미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본인들이 까고 싶다 하면 까고 아니면 안 해도 돼. 막 강압적으로 하는 건 아니야. 에? 보냈다고? 그래, 오늘 한번 가봅시다. 제가 볼 때 이제 요번에 나올 차례거든. OTP 보내주세요. 따담님 OTP. 응? 아, 삼생님 어서 오세요. 도박님, 그쵸? <laughs> 각지고까지 350억. 아, 따담님 들어가셨어요. OTP 들어가셨어.
자, 우리 따담님 것도 이제 마지막으로 까볼까요? 또 한 명의 피해자가 될지 아니면 그가 아씨 쩐다. 잠시만. 오,
드디어 진심을 낼
오 부럽다. 이거 우리 같은 서버인데 지금. 오, 이거 다 빼가고 싶다.
내가 혼쭐을 내주겠어.
창을 찌르는 순간엔 망설임이 없어야.
이야. 아, 우리 오, 부동부까지 따담님 다 했네 뭐.
발길
와씨, 와씨,
그 뭐?
와 부럽다. 아, 이 뭐야. 아, 이거 근데 이거 여기서 나오면 좀 억울한데. 이게 좀 있는 이
내가
<laughs>
혼쭐을 내주겠어.
삼챙님 3만원 후원하고 가세요. <laughs>
내 따위로 받을
저희 VIP 병동은 앞으로 이 기만자들 다 3만원 받기로 했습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! 가자! 될놈될이라니까. 미쳤다 진짜. 자, 돈 복사 어렵지 않죠. 자, 돈 복사 그냥 슥 하면 됩니다. 자, 또 누구 까드릴까? <laughs> 와, 미쳤네. 아, 뭐야. 아, 이거 하나 나 줘. <laughs> 아, 야, 축하합니다. 야, 우리 근데 야, 열심히 사냥도 열심히 하고 있고 우리 야, 이게 한 방에 이렇게 나오냐. 나 이거 딱 처음에 나왔을 때, 오! 했는데 바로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줄은 또, 야, 씨.
손이 근질근질한데?
어휴, 이거는 <laughs> 우리 따담님 뭐, 개인 이게 뭐 거상내 이 친분도 좋으신 것 같고. 아, 근데 이게 그치, 파닥몬 이게 혼자 그럼 괜찮은데 이게 박탈감을 느껴버리면 이게 또 힘들거든. <laughs> 자, 저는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. 제 할 도리는 다 했고요. 뭐 어쩌겠어요. 모든 기운이 한 사람에게 간 것을 저 역시 피해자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히 주무십시오. 그래, 노력으로 우리 극복해보자고.